서문, 우리 집의 거룩한 상징, 그 안에 깃든 영혼을 분별하는 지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우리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까? 우리의 집, 우리의 방 한편에는 소중한 믿음의 상징들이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십자고상, 묵주, 그리고 많은 분들의 가정에 평화롭게 모셔져 있는 성모 마리아 성상이나 성화. 그 앞에서 우리는 기도를 바치고 위로를 얻으며 하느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곤 합니다. 특히 오월 성모 성월이 되면 우리는 성모님께 대한 사랑을 더욱 특별하게 표현합니다. 꽃을 바치고 묵주 기도를 올리며 성모님의 전구를 청하는 우리의 마음은 하늘에 닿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바라보는 이 거룩한 상징들이 과연 모두 같은 영적인 힘을 지니고 있을까요? 혹시 거룩함의 외피를 쓴 채 우리 영혼의 평화를 어지럽히는 존재가 스며들 틈은 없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합니다. 단순히 미신적인 이야기가 아닌 깊은 영적 통찰력을 지녔던 한 위대한 성인의 가르침을 통해서 말입니다. 바로 오상의 거룩한 상처를 지니고 사셨으며 수많은 영혼을 하느님께로 이끈 카푸친 작은 형제회의 사제 파드레 비오 성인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집에 성모님의 성화나 성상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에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는 여러분의 가정을 영적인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고 참된 평화와 은총이 머무는 거룩한 성전으로 가꾸는 지혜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은 어둠 속에서 빛을 전하는 초와 같으며 더 많은 이들에게 하느님의 은총을 나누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일부 파드레 비오 성인의 경고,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파드레 비오 성인은 사람의 영혼뿐만 아니라 사물에 깃든 영적인 기운까지 꿰뚫어보는 놀라운 식별의 은사를 지녔습니다. 성인의 명성을 듣고 전 세계에서 수많은 순례자가 그를 찾아와 자신이 아끼는 성물을 축복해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러나 성인은 모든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어떤 이들이 아주 아름답고 값비싸 보이는 성모상을 가져왔을 때 비오 신부님은 단호히 축복을 거절하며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성모님이 아니요, 때로는 눈에 띄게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기도 하셨습니다. 한 부유한 기부인이 당시 유명한 예술가가 만든 매우 값비싼 대리석 성모상을 피오 신부님께 가져온 일화는 유명합니다.
모두가 그 아름다움에 감탄했지만 신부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자매님, 이 조각상은 하느님의 어머니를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그 안은 텅 비어 있습니다. 아니, 텅 빈 것보다 더 나쁩니다. 그리고는 성모님의 망토 자락에 교묘하게 숨겨진 이교도의 상징과 거만하게 치켜든 눈빛, 그리고 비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손 모양을 지적했습니다. 신부님의 영혼은 성모님과 너무나 깊이 일치해 있었기에 마치 사랑하는 어머니의 사진이 조작된 것을 한눈에 알아보는 자식처럼 그 어떤 거짓된 표현도 즉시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날에는 한 젊은이가 현대적인 화풍으로 그린 성모님의 초상화를 자랑스럽게 내밀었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그를 안타깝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젊은이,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성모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군요. 그는 성모 마리아를 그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상상 혹은 다른 어떤 영감을 그렸을 뿐이요. 비오 신부님의 이러한 일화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성모님을 형상화한 모든 작품이 영적으로 유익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것들은 참된 신심이 결여된 채 만들어졌고, 어떤 것들은 심지어 가톨릭 신앙에 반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악은 언제나 가장 거룩한 것을 모방하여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음식 하나를 만들 때도 정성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장에서 기계로 찍어낸 음식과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차린 밥상이 어찌 같을 수 있겠습니까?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와 신앙심 없이 오직 상업적인 목적으로 대량 생산된 성물과 신앙을 가진 장인이 기도를 바치며 만든 성물은 그 안에 깃든 영적인 힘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 가짜 성모상을 구별하는 네 가지 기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Padre 비오 성인은 우리처럼 평범한 신자들도 적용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첫째, 외적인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숨겨진 상징과 표식. 여러분의 집에 있는 성화나 성상을 새로운 눈으로 관찰해 보십시오.
혹시 전통적인 가톨릭 상징과 어울리지 않는 이상한 표식은 없습니까? 예를 들어 아래를 향한 뿔 모양의 초승달, 명확하게 짓밟히지 않은 채 또아리를 틀고 있는 뱀, 혹은 이교적 의미를 지닌 꽃이나 문양이 새겨져 있지는 않습니까? 비오 신부님은 한 신자가 가져온 성모상 망토의 가장자리에 새겨진 문양을 보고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요. 하늘에서 오지 않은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주문입니다. 이러한 표식들은 매우 교묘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숫자, 여러 글자를 겹쳐 만든 문양, 혹은 가톨릭 전통과는 다른 의미를 지닌 손 모양 등이 그 예입니다. 우리의 눈에 익숙해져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얼굴 표정과 자세를 느껴보십시오. 겸손인가, 세속적 허영인가. 참된 성모님의 모습은 언제나 하느님 앞에서의 깊은 겸손, 어머니로서의 자애로움과 위엄, 그리고 고요한 기도의 자세를 드러냅니다. 결코 관능적이거나 유혹하는 듯한 표정, 혹은 세속적인 허영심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비오 신부님은 직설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보고 있는 마리아가 마치 잡지 모델처럼 보인다면 그분은 진짜 마리아가 아니요. 여러분의 성상은 어떻습니까? 그 얼굴에서 고통받는 자녀를 향한 연민과 따뜻한 위로가 느껴지십니까? 의상은 단정하고 소박합니까? 많은 현대적인 이미지들은 성모님의 거룩한 속성을 왜곡하여 그저 아름다운 여인으로만 묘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모님은 모든 아름다움을 초월하는 거룩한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그 성물의 출처와 제작 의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술가의 의도는 작품에 영적인 흔적을 남깁니다. 신앙 없이 만들어진 이미지는 그 공허한 에너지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이 성상은 어디에서 왔는가? 누가 이것을 만들었는가? 신앙을 가진 사람의 손에서 기도와 함께 탄생했는가? 문제가 되는 많은 성물들은 아무런 신성한 의도 없이 오직 이윤을 위해 대량으로 생산됩니다. Padre 비오 성인은 늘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여러분의 성물은 수도원, 성지, 혹은 신뢰할 수 있는 가톨릭 성물방에서 구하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사제에게 가져가 축복을 받으십시오. 축복 예식은 그 물건을 세속적인 용도에서 분리하여 하느님을 위한 거룩한 목적으로 봉헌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넷째, 그 앞에서 기도할 때의 느낌에 집중하십시오. 이것은 가장 중요하고 개인적인 식별 기준입니다. 당신이 참된 성모상 앞에서 기도할 때 마음은 평화로워지고 기도는 깊어지며 영적인 위로를 느낍니다. 하지만 거짓된 형상 앞에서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나 불편함을 느끼고 마음이 산만해져 기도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성모상 앞에서 성모송을 한번 바쳐보십시오. 그 이미지가 당신의 기도를 도와줍니까? 아니면 오히려 방해합니까? 성모님은 언제나 우리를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로 이끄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성모상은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더 쉽고 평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삼 부 어느 가정의 이야기, 그림 한 장이 바꾼 평화. 정말로 그림 한 장이 우리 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라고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 안나라는 한 자매님의 실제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안나는 두 아이의 어머니이자 매일 묵주 기도를 바치는 독실한 신자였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인터넷에서 아주 현대적이고 감성적인 그림체의 성모님 그림을 발견했습니다. 파스텔톤의 화사한 색감, 머리에 쓴 예쁜 꽃관, 그리고 친근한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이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녀는 그 그림을 인쇄하여 정성스럽게 액자에 넣고 사제의 축복 없이 가족 제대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바로 그날 밤 어린 아들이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깼습니다. 엄마, 내 방에 어떤 아줌마가 있었는데 나쁜 사람 같았어. 아이의 악몽은 그 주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평소 온화하던 남편은 별다른 이유 없이 사소한 일에 짜증을 내기 시작했고 집안에는 냉랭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무엇보다 안나 자신은 묵주 기도를 바칠 때 전혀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가정의 평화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걱정이 된 안나는 본당의 현명한 노 신부님께 조언을 구했습니다. 신부님은 그녀의 집을 방문했고 제대 위에 그림을 보자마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자매님, 이것은 우리 어머니의 참된 모습이 아닙니다. 안나는 신부님의 조언에 따라 즉시 그 그림을 내렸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 또한 영적인 해를 끼칠 수 있기에 기도를 바치며 그림을 태워 없앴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사제의 축복을 받은 과달루페의 성모님 성화를 모셨습니다. 변화는 즉각적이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아이의 악몽이 멈췄고 부부 사이의 긴장감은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안나는 다시 깊은 평화 속에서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Padre 비오 성인의 가르침에 따르면 물질적인 사물은 영적인 영향력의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참된 성화는 은총의 통로가 되지만 거룩함을 왜곡한 이미지는 영적인 혼란을 야기하고 가정의 영적 보호막에 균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주파수가 잘못 맞춰진 라디오가 잡음만 수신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부, 우리 집을 거룩한 성전으로 만드는 길. 만약 우리 집에 부적절한 성상이 있을지 모른다는 의심이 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Padre 비오 성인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단계를 제시합니다. 진솔한 식별, 앞서 말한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집안의 모든 성화와 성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 과정에서 성령께서 당신의 눈을 밝혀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영적 지도자와의 상담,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신부님이나 수도자 혹은 신학적으로 식견이 깊은 분께 조언을 구하십시오. 감정적인 애착이나 습관 때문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는 부분을 발견해 줄 수 있습니다. 사제의 축복, 성상이 괜찮아 보이지만 축복을 받은 적이 없다면 반드시 사제에게 가져가 축복을 청하십시오. 만약 사제가 어떤 이유로 축복하기를 거절한다면 그것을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이십시오. 올바른 처리, 부적절하다고 판단된 성상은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주거나 버리지 마십시오. 다른 이에게 영적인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보호 기도를 바치면서 종이라면 태우고 다른 재질이라면 부수어서 땅에 묻는 등 존중하는 마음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정화, 부적절한 성상이 있던 자리에 성수를 뿌리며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을 바치십시오. 이는 그 공간을 정화하고 다시 하느님의 은총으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결론, 참된 어머니의 시선 아래에서 이제 우리는 Padre 비오 성인의 지혜를 통해 우리 집에 있는 성모상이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적 통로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된 성모상은 교회의 오랜 전통과 신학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겸손하고 자애로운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아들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루르드의 성모님, 파티마의 성모님, 과달루페의 성모님처럼 교회가 인준한 성모님의 모습들은 수세기 동안 수많은 기적과 은총의 원천이 되어왔습니다.
이러한 성상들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를 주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Padre 비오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과 신심으로 성모님을 모신 곳에는 성모님께서 친히 영적으로 현존하십니다. 이는 미신이 아닙니다. 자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오고 싶어 하시는 어머니의 사랑의 논리입니다. 오늘 이 여정을 통해 배운 지혜를 마음 깊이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집을 어둠의 영향력으로부터 보호하고 하늘 어머니의 따뜻한 시선 아래 참된 평화와 기쁨이 넘치는 작은 성전으로 가꾸어 나가십시오. 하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가족을 언제나 지켜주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